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잔인하고 못돼 처먹을 수가 있어? 당장 꺼져.
방금 전
어머 아들아, 왜 이렇게 빨리 왔어?
근처에 볼일 있어서 잠깐 들렀어요. 여보, 점심은 먹었어? 뭐 먹었어?
내가 소갈비에 전복까지 거하게 차려줬지.
여보, 이건 당신이 좋아하는 과일 케이크야. 지난번에 사다 준 건 다 먹었어?
말도 마라. 매일이 진수성찬이야.
며느리 대답까지 가로채며 거짓말하는데
엄마랑 동생이 잘 돌봐주니 안심이 되네요. 나 이제 가볼게.
아들이 사라지자마자 본색을 드러내네요.
다리 좀 삔 거 가지고 유세는 빨리 가서 밥이나 차려.
어머니는 끼니마다 생선에 고기 드시면서 저는 매일 쉰밥에 눅눅한 과자 주시잖아요. 배고파 죽겠어요.
어딜 엄살이야? 너는 아까 남은 면이나 처먹어.
문 밖에서 다 듣고 있었는데 결국 참다 못해 박차고 들어오는 아들.
엄마, 지금 아픈 사람한테 이딴 쓰레기를 먹으라고 한 거예요? 본인들만 진수성찬 처먹고 있었냐고요?
그게 아니라 이건 얘가 좋아해서 먹는 거야.
당신들한테 이 썩은 면만 먹으라고 하면 좋겠냐고요? 걔도 이런 건 안 먹어. 어쩐지 와이프 회복이 왜 이렇게 느린가 했더니 이런 쓰레기를 먹이고 있었어?
나 너희 낳았을 때 이런 것도 못 얻어먹었다.
맞아, 오빠. 애도 못 낳는 년한테 면이라도 주는 게 어디야?
닥쳐! 너 같은 나쁜 년은 이제 내 동생도 아니야.
고작 피 한 방울 안 섞인 여자 때문에 친동생을 버려?
이 사람은 나랑 평생을 함께할 내 가족이야. 한 번만 더 아내를 괴롭히면 가만 안 둬. 당장 안 꺼져.
머리 끝까지 화가 났는데
엄마, 제가 이번 달에만 생활비로 200만 원 더 보내드렸잖아요. 근데 그 돈으로 본인들만 배 터지게 처먹고 아픈 사람 굶겨 죽이려고 작정하신 거예요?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잔인하고 못돼 처먹을 수가 있냐고.
마누라 기를 초반에 꺾어놔야 네가 대접받는 남자가 될 거 아니냐? 다 너 생각해서 그런 거야.
어머니, 그런 생각이 우리 모두를 지옥에서 살게 만드는 겁니다. 지금까지의 행동들 뉘우치지 못하신다면 저는 더 이상 얼굴 안 보고 살겠습니다.
아픈 며느리 괴롭히다가 딱 걸린 엄마와 동생, 남편의 대처가 통쾌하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